욥기는 이제 욥이 그 사탄의 공격을 받아 수많은 고통과 고역을 치르게 되니까 욥의 세 친구들이 그를 위로한답시고 찾아와서는 그를 죄악시하고 네 죄가 커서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신 거야, 이건 인과응보야 라고 계속해서 매도하고 이제 욥이 자신은 죄가 없다라고 이제 반박하는데 이 세 친구가 욥의 반박에 제대로 대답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지켜보고 있던 젊은 청년 엘리후라는 사람 하나가 이 논쟁에 끼어듭니다. 그동안에는 이제 그 욥도 그렇고 요 세 친구도 그렇고 연장자이고 또 나름 지혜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냥 지켜봤었는데 하니까 욥의 말에 이 세 친구가 계속 반박을 못하니까 이 젊은 청년 엘리후가 왜 저렇게밖에 못하나 하면서 분기하여 그 논쟁에 이제 끼어들어서 반박하게 되는데 본문 또한 엘리후의 이제 연설 중에서 일부입니다. 엘리후는 여러 장에 걸쳐서 이제 욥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것을, 복종할 것을 집요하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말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자기가 가진 지식은 하나님께 의를 돌려보내는 진실한 내용이다라고 거듭해서 강조해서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대변인처럼 욥을 직접적으로 비판하는데 이제 본문 내용을 보면은 욥의 신앙을 너무 공격하지는 않습니다. 너무 매도하지는 않습니다. 조금 말의 수위를 낮춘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 엘리후는 자신감에 꽉 차 있었습니다. 물론 젊은 청년 하면은 보통 자신감에 꽉 차 있는 것이 정상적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엘리후는 특히 더 자신감에 넘쳐 있었습니다. 자, 우리 변론을 지켜보는 어떤 사람들도 자신의 변론에 대해서 쉽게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겠지, 내 말에 대해서 반박하지 못하겠지라는 약간 그런 자신감이 넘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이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자기를 말하는 거예요. 즉, 나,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 이인 내가 지금 너와 함께 있다라고 자기 자신을 그렇게 지칭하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의 섭리와 지혜를 떠나서 자기 만족에 빠진 모습이죠. 권면하는 사람의 자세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또한 그가 온전한 지식을 말한다고 볼 수도 없는 게 욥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도 아니었거든요. 물론 죄에서 돌이키는 자, 기도하며 간구하는 자를 향한 구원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대해서 좀 더 논했다는 점에서 엘리후의 말은 그 앞, 앞서 말했던 그 세 친구의 말보다는 권위가 있습니다. 이 세 친구는 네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네 악이 가득하기 때문에 네가 벌을 받는 거야 라고 매도한 것에 반면에서 엘리후는 조금 더 구원자 하나님의 그런 긍휼과 자비와 회복의 은총을 말하는 것이죠. 욥의 고난을 죄에 대한 심판으로 결론 짓고 땅땅땅 이렇게 바로 결론 내려버린 게 아니라 연단의 과정으로 보고 그 고난 뒤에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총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이 엘리후란 사람이, 아, 이 사람이 그래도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고 지식을 가지고 있고 적어도 여기에 대해서 논할 정도의 말은 되는구나. 소위 말해서 빈 수레는 아니구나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또 이제 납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것은 말하는 방식이죠. 말하는 태도죠. 옳은 주장이라 생각하면 거침없이 말해도 다 용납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유순한 말로 전달하지 않고 격동 어린 말로 하면 옳은 말이라도 듣기가 싫잖아요. 같은 얘기라고 하더라도, 같은 권면의 말이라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자존심을 깎아가면서 얘기하면 듣기가 싫잖아요. 엘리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옳은 말을 상황에 맞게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잘 전달하는 것도 우리가 해야 되는 배려예요. 그리스도인의 배려이고 사랑입니다. 옳은 말만 하면은 모든 것이 다 용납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교만입니다. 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교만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옳은 말과 그른 말을 하는 데만 신경 씁니다. 내 말이 옳은 말을 어떻게 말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한 게 옳다 싶으면 어떻게 말해도 자기 말은 다 옳으니까 괜찮은 줄 알아요. 정죄와 힐난, 그리고 자시, 자기 자신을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라고 의기양양해하는 이 젊은 청년 엘리후의 그 모습을 여러분들은 떠올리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제가 성북중앙교회에 온 지 이제 구 개월 정도가 돼갑니다. 작년 십이월에 왔으니까 이제 구 개월 정도가 돼갑니다. 와서 진짜 과분하기 짝이 없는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뭐 착해 보인다라든가, 어, 선해 보인다, 뭐 목, 목소리가 좋으시다, 뭐 사람이, 어, 진중해 보인다, 뭐 등등. 어, 제가 엘리후만한 뻔뻔함만 가지고 있었어도 정말 안목이 좋으십니다라고 얘기해주고 싶었지만 제가 그럴 주제는 못 되고, 그렇지만 저는 사실은 제 의에 뭉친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습니다. 교회에서 지각을 자주 하는 학생들에게 참 훈계를 많이 했습니다. 그따위 태도로 할 거면 찬양팀 하지 말라고 일갈하던 교역자가 저였습니다. 옳다 싶으면 참지 않고 뭐 부장님이든 장로님이든 권사님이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라고 싸우던 약간 격한 성미의 소유자인 전도사가 저였습니다. 심지어 담임 목사님의 지시사항이라 하더라도 옳지 않다 싶으면 목사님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하면서 대차게 싸우던 전도사, 그것도 저였습니다. 딱 잘라서 얘기하고 이, 이렇게 하면 나 이 교회에서 사역 못한다고 하면서 대들던 그런 망나니가 저였습니다. 한때는 그게 제 자랑거리였어요. 나는 옳은 말 하는 사람이야. 나는 내가 틀리지 않았어. 나는 분명 옳은 말을 했고 옳은 행동을 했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나는 잘못이 없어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제 의였던 것 같습니다. 내가 설령 옳지 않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더 유순하게 교회, 저를 바라보는 성도들이 있고 바라보는 학생들이 있고 또 많은 신앙인들이 교역자가 왜 저래라는 모습에 상처받지 않았을까? 지금 돌이켜보면은 내가 너무 내 의가 충만했구나라는 반성이 들게 합니다. 이게 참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저를 좋게 평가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많이 깎이고 많이 부서지고 많이 깨닫고 많이 회개한 오늘의 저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게 평가를 해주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오늘의 저도 문제 많습니다. 저도 일이 많으면 담임 목사님이 지시하신 것도 깜빡깜빡 놓쳐요. 어, 그래서 담임 목사님이 굉장히 유하게 물어보시긴 하지만 죄송할 때도 좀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적어도 과거의 제 모습을 들추어내서 보시는 게 아니라 오늘의 저를 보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의 저에게 그런 과분한 덕담을 해주시는 것처럼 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사람을 평가할 때 그 사람의 과거까지도 같이 연동해서 봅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가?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가? 어떻게 지냈는가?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살았는가? 하면서 그 사람의 과거까지도 어느 정도 지켜보고 평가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삭개오를 만날 때, 눈먼 소경을 만날 때, 백부장을 만날 때 예수님의 평가는 과거가 없었습니다. 바로 오늘이었습니다. 오늘의 그 사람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과거가 어떠하였는지 간에 오늘 진실로 회개하면, 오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은 예수님께서는 오늘을 인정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용서는 오늘에 두고 있습니다. 오늘의 진실함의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바른 회개를 하면 언제든지 오늘 용서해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과거와 미래보다 현재를 더 소중하게 여기시는 분이시라는 얘기입니다. 우리들이 대부분 유다 하면 생각나는 사람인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을 은화 삼십 냥에 팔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후에 죄책감을 느껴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입니다. 성경의 짧은 권이라서 유명하진 않지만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의 형제 유다입니다. 즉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이 두 유다를 보면 오늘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십이 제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 돈 관리는 어떤 사람에게 맡깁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이제 공동체가 있고 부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회계, 즉 돈 관리하는 사람, 재정 관리하는 사람은 보통 어떤 사람에게 맡깁니까? 굉장히 명석한 사람, 똑똑한 사람, 계산이 빠르고 정확한 사람. 그, 그 당시에는 계좌이체 이런 게 없잖아요. 통장도 없지 않습니까? 틀리면은 보고 훑어볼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뭐 필기구가 뭐 잘 되어 있긴 합니까? 수첩이 잘 되어 있긴 합니까? 진짜 암산할 일이 한두 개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정말로 머리 좋은 사람만 돈 관리를 맡길 수 있다는 거예요. 즉, 그 십이 제자, 열두 제자, 예수님과 열두 제자의 돈 관리를 맡았다는 것만으로도 이 유다라는 사람, 아, 이 사람 굉장히 똑똑했겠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도둑이라고 하더라도 그것도 보통 머리로 되는 게 아니죠. 싹 다 훔쳐가면 상관없어요. 그런데 서서히 빼돌리려면은 머리가 좋아야 되거든요. 왜냐면 많이 떼가면 티가 나거든. 이거 이 돈 다 어디 갔냐. 훔쳐가면서도 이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하게 살살살살 빼가는 거, 그거 보통 머리로 되는 게 아닙니다. 괜히 사기꾼들이 머리가 좋은 게 아니에요. 머리가 나쁘면 사기도 못 칩니다. 그래서 이 보통 잔머리로 된 게 아니니만큼 다른 제자들 보기에 재정 빵꾸난 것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 온갖 수작질을 부리고도 티가 안 날 만큼 유다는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 그에게 모든 재정을 관리하게 하신 거예요. 맡기신 거예요. 인정받은 거예요. 그런 가룟 유다가 어느 날부터 재물과 명예의 욕심을 품기 시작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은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욕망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보니까 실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이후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조금씩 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에는 은 삼십 냥을 받고 예수님을 지도자들, 유대 지도자들에게 팔아 십자가의 죽음으로 몰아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그는 죄책감을 눌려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 후에 가룟 유다라는 이름은 이 세상에서 가장 저주스럽고 불쌍한 이름 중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대표적인 그런 이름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름다운 이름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사도 중 한 사람으로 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돈 관리를 하는 똑똑한 사람을 기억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가장 비참한 이름으로만 남게 됐다는 거예요. 반면에 유다서를 기록한 유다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동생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질 않았습니다. 자신의 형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고 생각하는 것을 처음에는 못마땅하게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형제들과 예수님을 집으로 데려오기 위해 형 도대체 밖에 나가서 뭐해 하면서 데려오려고 찾아오려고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 형을 대신해 가정을 이끌어가면서 힘든 일로 인해 불평도 많았을 것입니다. 그러던 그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사흘 후에 부활하신 모습을 보게 되니까 그때부터 유다는 형인 야고보와 함께 복음을 증거하며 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본문 유다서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부르심을 받은 자 곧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사랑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지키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라 라고 구절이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와 유다는 초대교회의 지도자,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하면서 섬김의 삶을 살았습니다. 초대교회와 모든 성도들로부터 존경받고 사랑받는 지도자로 살았습니다.
가룟 유다와 달리 예수님의 형제 유다의 생애는 처음부터 아름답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을 멀리했고 예수님과 가까이 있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예수님의 사역을 막으려고까지 했던 불평 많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나중은 아름다웠습니다. 그의 나중은 모든 성도들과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교회의 기둥처럼 쓰임을 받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시작은 아름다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모든 기적을 경험하고 그 옆에서 신뢰받으면서 있었던 시작은 아름다웠지만은 끝은 추하고 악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 시작은 무기력했습니다. 별 볼일 없었습니다. 그러나 끝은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이것이 가룟 유다와 유다서의 저자인 유다의 차이인데 그 차이가 오늘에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오늘을 자신의 욕심을 중심으로, 자신의 명예를 중심으로 생각하면서 나의 신앙의 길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하루 속에서 하나님을 소홀히 합니다. 오늘 예배를 소홀히 합니다. 오늘 신앙을 소홀히 합니다. 반면에 유다는 오늘 하루하루 속에서 하나님을 소중히 생각했습니다. 예배드림을 소중히 생각했고 말씀을 소중히 생각했고 이날 주시는 그 은혜를 소중히 생각했습니다. 오늘 믿음 안에서 바르게 세우는 사람과 오늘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가 훗날 가룟 유다냐 아니면 유다서의 저자 유다냐 가르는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엘리후는 그전까지 전능자를 잘 섬기면서 하나님에 대한 신학적 지식을 더 많이 가지고 하나님의 뜻, 어떠한 분인지 알기 위해서 노력했던 사람이면 분명합니다. 그러나 지금 오늘 그의 모습엔 교만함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사람이 자기를 어떻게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제 아무리 배운다 한들, 제 아무리 공부한다 한들, 제 아무리 지식을 계속 쌓는다 한들 내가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그의 모습에서는 그동안 과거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고 어떻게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그 사람의 모습에서 교만함이 묻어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욥은 하나님의 섭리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불평했습니다. 원망했습니다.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오늘 교만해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 거하는 자라는 것을 내가 믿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욥기의 말미에 엘리후는 평가가 나오질 않습니다.
욥은 어떻게 되었고 그 세 친구는 어떻게 되었고 이런 식으로 세 친구는 회개했고 이런 식으로 그 자기들이 어떻게 결말이 나는지 나오는데요. 엘리후는 더 이상 이름이 나오질 않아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이 평가 자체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 욥기의 마지막에 욥에게는 큰 복을 주시고 세 친구에게는 너희가 잘못 말하였으니 번제를 드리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그 자리에 거하며 자신의 죄를 회개했던 욥은 큰 복을 받게 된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은 오늘 나의 삶의 태도에서부터 삶의 방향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입니다. 과거의 내가 아닙니다. 앞으로 미래 쌓아갈 내가 아닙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여러분에게 주신 오늘입니다. 잘못된 신앙은 오늘을 쉽게 보내면서 내일이 아름답게 되길 원합니다. 오늘 내가 대충 하면서 나중엔 잘 되겠지라는 헛된 희망을 품게 만듭니다. 그러나 건강한 신앙은 어떻습니까? 오늘을 믿음 안에서 의미 있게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을 성실하게 감사하게 사는 믿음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내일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늘 드리는 예배, 오늘 만나는 사람, 오늘 함께하는 가족, 오늘 함께하는 성도, 오늘 내가 섬겨야 할 일 등을 오늘 소중히 여기는 것이 귀한 신앙이고 신실한 믿음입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오늘 최선을 다하는 삶, 건강한 신앙인으로 사시길 바랍니다. 분명한 것은 과거를 자랑하면서 오늘 현재가 무너진 신앙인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는 연약하고 부족했지만 오늘 현재를 하나님 안에서 바르게 세우는 신앙인에게는 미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보고 계십니다. 과거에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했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 잘할게요. 앞으로 더 많이 할게요. 내가 지금 여유가 없어서 그러는데 나중에 되면 잘할게요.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우리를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믿음은 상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 청소년 학생들에게 제가 여러 번 가르치는데요. 믿음은 상대적인 게 아니에요. 절대적인 겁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낫지. 저 누구 집사님보다 권사님보다 성도님보다 누구보다 내가 신앙이 낫지. 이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래 누구보다 나, 나았으니 넌 수고했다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너는 누구냐고 물어보십니다. 그때 우리는 오늘 성실히 살았던 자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가정과 직장, 이웃과 교회 속에서 오늘을 소중히 여기는 삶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으로 믿음의 집을 잘 관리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오늘의 신앙을 소중히 여기시는 주의 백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